어? 큰 트럭이 두 대나 있네? 왜 그렇지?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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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헤. 어떤 사고였을까요? 덤프가 이렇게 우회전하는데 오른쪽 공간으로 승용차 진행하다가 덤프가 쭉 밀고 들어온 거예요. 깜빡이 없네요. 오른쪽으로 내가 먼저 가려고 그러는데 덤프가 바퀴는 계속 돌고 있고요. 돌고 있고 돌고 있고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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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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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자, 앞에 덤프 가고 있습니다. 덤프 가고 있는데요. 오른쪽 공간이 넓어요. 넓어서 들어가는데 바퀴는 돌고 있어요. 바퀴는 계속 돌고 있어요. 어... 소리는 안 들리지만 빵 했대요. 소리는 안 들려요. 하지만 여기서 나한테 오기에 그래서 내가 빵! 이분은 제일 아쉬운 게요. 어, 저, 저 덤프가요. 깜빡이도 안 켰고요. 제가 빵 했어요. 위험해서 빵에다 이렇게 밀고 들어왔어요. 이렇게, 이렇게. 이 사고에 대해서 보험사에서 뭐라 그럴까요? 상대편 보험사에서는 블박차 백 퍼센트라고 얘기합니다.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블박차 백 퍼센트 잘못이다. 블박차 팔, 구십 퍼센트다. 블박차 육십, 칠십이다. 오 대 오다. 오히려 트럭이 더 잘못이다. 투표 시작. 블박차 백 퍼센트 잘못이라는 의견이 육십 퍼센트가 있습니다. 블박차 팔, 구십 퍼센트라는 의견이 이십이 퍼센트 있습니다. 블박차 육십, 칠십 퍼센트라는 의견이 십사 퍼센트 있습니다. 오십 대 오십이라는 의견이 없고요. 트럭이 더 잘못이라는 의견도 사 퍼센트 있습니다. 블박차 쪽에서는 어, 트럭이 우측 깜빡이도 안 켰어요. 트럭이 보세요. 깜빡이도 안 켰잖아요. 근데 여기서 좌회전은 안 되는 거죠. 어차피 우회전을 트럭이에요. 여기서는 우회전밖에 안 돼요. 여기 교통섬 옆으로 가면 우회전이죠. 깜빡이 안 켰다. 그것이 문제되진 않습니다. 뻔히 우회전할 거 뻔하잖아요. 그리고 이걸 하나씩 한 차로예요. 한 차로. 차로가 두 개가 아니에요. 그래서 앞뒤 관계입니다. 그렇다 그러면 블박차가 순서를 지켰어야 돼요. 트럭은 여기서 돌면 여기 걸려요. 뒷바퀴가. 그래서 이렇게 크게 도는 겁니다. 큰 차의 특성을 모르셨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블박차는 저 트럭이, 트럭이 천천히 가니까 내가 먼저 갈 수 있겠지 생각하신 것 같아요. 근데 바퀴는 계속 돌고 있어요. 바퀴는 계속 돌고 있습니다. 여기서 빵 했어요. 빵. 빵을 얼마나 크게 했는지 모르지만 트럭은요, 빵이 오른쪽 빵인지 왼쪽 빵인지 몰라요. 트럭 운전자가 그 안에서 음악 듣고 있으면 또 안 들릴 수도 있어요. 그 빵 했는데 왜 계속 밀고 들어왔어요? 빵이. 그리고 트럭은요, 또 소리 덜덜덜덜 나면은 빵 소리 잘 안 들렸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트럭이 오른쪽 깜빡이 안 켰다? 나는 빵 해줬다? 그것이 문제되지 않고요. 블박차 잘못했습니다. 과연 블박차 백 퍼센트일까요? 그렇게 보이진 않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우회전은 어떻게 되나요? 오른쪽에 붙어서 돌아야 돼요. 오른쪽 가장자리에 붙어 천천히 돌아야 돼요. 물론 이 차 천천히 돌았어요. 천천히 돌았지만 이만큼 공간이 있습니다. 왜 오른쪽에 붙어야 될까요? 오른쪽으로 다른 차 못 들어오게 하려고. 승용차, 여기는 승용차 충분히 들어갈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오토바이 지나갈 수 있잖아요. 그리고 또 자전거는 이쪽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. 이 차가 저렇게 밀고 들어오면 마지막에 들어올 때 보세요. 마지막에 여기서 마지막에 들어오는 상황 여기서요. 사진 볼까요? 사진 보면은 오토바이나 자전거에서도 똑같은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. 보세요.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 자전거나 오토바이도 똑같은 사고 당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백 대 영은 아니고요. 이 상황 오토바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똑같이 사고 날 수 있죠. 덤프가 오른쪽에 바짝 붙이지 못했으면 직접 확인해야죠. 직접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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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꺾기 전에 꺾기 전에 오른쪽으로 탁 꺾을 때 오른쪽에 뒤에 뭐가 오는지 안 오는지 확인했어야 됩니다. 그러지 못한 거. 승용차가 잘못했어요. 그러나 오토바이도 올 수 있고 자전거도 올 수 있는데 오토바이 저러 가다가 사고 날 수도 있잖아요. 저렇게 공간이 있으면. 따라서 덤프에게도 일부 잘못이 있다는 의견입니다. 그 잘못, 글쎄요. 한 삼십 퍼센트 근처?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? 백 대 영은 아닌 거로 보여집니다.